이 층 지붕 외벽 콘크리트 타설 들어갑니다. 레미콘에서 나오는 콘크리트가 범퍼카의 긴 관을 통해서 지붕으로 올라갑니다. 지붕이 콘크리트 타설 시작합니다. 단열재, 철근 배근, 전기 배선 위로 콘크리트가 채워지면서 지붕이 만들어집니다. 이 층 내벽, 외벽도 콘크리트가 잘 들어가도록 철근 사이사이로 잘 섞어주고요. 망치로 거푸집을 때려서 콘크리트가 바닥까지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. 콘크리트가 흘러내리지 않게 여러 번 타설을 하고 미장으로 콘크리트가 굳기 전에 마감을 합니다. 자, 지붕의 모습 만들어졌습니다. 콘크리트 양생과 크랙 방지를 위해서 물을 뿌려줍니다. 이제 이 층까지 건물 골격이 다 완성됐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현장 소장님의 콘크리트 타설 설명 들어보겠습니다.